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광주 소식 준비했습니다. 광주광역시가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 2030을 발표했습니다. 17개 목표와 66개 세부 목표로 구성된 이번 목표를 통해 지속가능한 성장을 이뤄낼 계획입니다. 또 해외봉사단 파견 등 공적개발 원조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한국국제협력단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광주에서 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시는 광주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와 공동으로 지난 18일 지속가능 발전목표 2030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선포식에서는 김병환 광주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상임회장, 시민사회단체, 기업, 행정 관계자 100여 명이 참석해 광주시 지속가능 발전목표 2030 17개 목표와 66개 세부 목표를 공동으로 선포했습니다. 이에 따라 광주 지역 시민단체와 기업 행정은 광주 특성에 적합한 양질의 일자리 확충, 지속가능한 성장 등을 위해 공동 노력할 방침입니다. 그 밖에도 선포식 행사에서 시민 원탁 회의를 갖고 광주 지속가능 발전 목표 2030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홍보 슬로건 제작과 물순환, 에너지 전환, 녹색 경제 등 주제별 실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광주시가 한국국제협력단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해외 봉사단 파견 등 공적개발 원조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광주시와 한국국제협력단은 이날 협약을 통해 국제사회의 공동번영에 기여하고 지속가능 발전 목표 달성에 기여하기 위해 상호 협력키로 했습니다. 또한 지역 인재를 글로벌 인재로 양성하고 이들의 취업 및 창업 지원, 지역 민간 산학의 공적개발 원조 사업 참여 기회 확대 등에 적극 협력해 나갈 방침입니다. 한편 광주시는 이번 협약으로 광주형 공적개발 원조 사업이 보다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고 공적개발 원조 사업에 적극 참여할 계획입니다. 광주시가 대중교 교류 활성화와 우호환경 조성을 위해 10월 20일부터 26일까지 제4회 중국 문화주간 행사를 개최합니다. 올해로 4회째를 맞는 중국 문화주간에는 2018 중국 요리 페스티벌이 진행됐으며 관람객 체험 행사로 카빙쇼 전문가 쿡 콘서트, 전문 조기 시험 및 시식 체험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또한 문화주간 기간에는 중국 언어문화 경진대회가 펼쳐지며 중국인이 바라보는 내가 본 광주와 중국의 음식, 자연 등 사진으로 보는 중국 사진전이 펼쳐집니다. 이와 함께 중국 8개 대학 학보사 기자단 30명이 문화주간 행사 광주 비엔날레 등을 취재해 각 대학 학보와 페이스북, 유튜브 등에 홍보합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복지 36.5도 복지 실천 사례 공모전 작품을 공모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사회복지 종사자, 자원봉사자 등으로 활동하면서 복지 현장에서 경험한 생생한 감동 스토리와 에피소드 등 마음이 따뜻해지는 복지 실천 사례를 주제로 광주에 거주하는 시민 누구나 응모 가능합니다. 신청은 10월 31일까지 광주복지재단 복지사업팀으로 이메일 또는 우편 접수하면 됩니다. 인권문화 확산과 인권 감수성 함양을 위하여 시민인권실천단 광주인 꽃지기를 공모합니다. 인권 모니터링, 인권 캠페인, 생활 속 아이디어 인권정책 제안 및 홍보 등 생활 속 인권 실천 활동을 할 수 있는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모집 인원은 50명이며 신청은 10월 24일까지 광주시 인권평화협력관실로 이메일 또는 우편 접수하면 됩니다. 제6회 광주관광 전국사진공모전 작품을 공모합니다. 자연 및 역사, 열정 및 정신, 생활상 등 3개 분야이며 응모 자격에는 제한이 없고 작품은 1인당 5점 이내로 출품이 제한됩니다. 신청은 11월 1일부터 18일까지 광주시 관광진흥과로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접수하면 됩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